네, 안녕하세요. 대전 찐도배입니다. 네, 금일은 이쪽에 이제 첫 입주하는 아파트, 네, 현장에 들어왔습니다. 네, 이쪽 용문동에 이제 첫 입주하는 아파트 세대인데요. 어, 삼십이 평대, 어, 현재 전체 도배 현장으로 이제 들어왔는데, 첫 입주 아파트인데도 불구하고 전체 도배 시공이 또 저희 찐도배에 이제 들어왔어요. 아파트 신축 후 첫 도배가 들어갔는데, 네, 도배 상태가 또 엉망인 거죠. 도배지 벽지 색상의 단순 교환이 아니라 신축 도배에 문제점이 많아서 작업 현장이 접수가 된 거고요. 전체 또 철거하면서 네, 깔끔하게 시공 완료할 예정인데요. 어, 금일 같은 경우는 이제 작업 일 일차입니다. 일 일차에는 전체 기존 벽지 철거하고, 그리고 전체 벽면은 저희가 이제 또 텍스 기본 초배 작업을 하고, 이튿날에 들어와서 어, 전체적으로 다 정배를 또 작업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첫날은 철거, 둘째 날은 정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거실, 네, 큰 방까지 네, 작업이 될 거고, 뭐 이렇게 현장마다 특이사항이 다 있기 때문에 본 현장 같은 경우는 첫 입주인데도 불구하고 도배 상태가 너무 안 좋다. 네, 이 부분 때문에 도배를 새로 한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작업 중간중간 영상 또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찐도배 전문가 우리 팀, 벽지 하나로 멋진 집, 빠르고 완벽한 작업, 믿을 수 있는 도배업. 손길 따라 집 변신, 새로운 느낌 내 집안, 깔끔한 마무리 비결, 찐도배가 만들어놔. 나 찐도배, 찐도배, 집을 화려하게, 찐도배, 찐도배, 꿈 같은 세상 만들어. 찐도배, 찐도배, 언제나 신뢰하라 우리 찐도배. 벽지가 달라 우리 팀, 색상 선택 걱정 없음, 취향에 맞게 골라봐, 찐도배로 변신받아. 아, 박수치며 춤추고 꿈 같은 집 완성해, 찐도배가 책임져, 다 함께 즐기는 시간. 나 찐도배, 찐도배, 집을 화려하게, 찐도배, 찐도배, 꿈 같은 세상 만들어. 찐도배, 찐도배, 언제나 신뢰하라 우리 찐도배. 찐도배 찐도배 집을 화려하게, 찐도배 찐도배 꿈 같은 세상 만들어. 찐도배 찐도배 언제나 신뢰하라 우리 찐도배. 찐도배 찐도배 집을 화려하게, 찐도배 찐도배 꿈 같은 세상 만들어. 찐도배 찐도배 언제나 신뢰하라 우리 찐도배. 우리 도배 깔끔해요. 찐도배 확실해요. 집안 분위기 살리고 맘까지 화사하게. 찐도배 손 하나 딱, 찐도배 일사천리, 찐도배 모두가 웃고 찐도배 최고란 말해. 새하얀 벽지 바르고 컬러풀한 꿈 꾸세요. 깔끔하고 확실하게 찐도배 늘 신나요. 찐도배 손 하나 딱, 찐도배 일사천리, 찐도배 모두가 웃고 찐도배 최고란 말해.
한 번에 끝나요. 찐도배라 문제없죠. 우리 믿고 맡겨봐요. 집이 밝게 변할 거예요. 찐도배 손 하나 까딱, 찐도배 일사천리, 찐도배 모두가 웃고 찐도배 최고라 말해.
진도배는 유명해 진심으로. 오래된 벽도 새로운 모습으로. 우리 팀은 최강의 도배 노동자. 당신의 집을 바꾸는 기막힌 마법사. 하얀 벽지부터 화려한 패턴까지 원하는 디자인 모두 가능합니다. 에서부터 꾸며드릴 마음의 벽지. 진도배 함께라면 꿈이 현실로. 진은 도배, 진짜 도배, 새로운 세상을 당신에게. 지는 도배, 진짜 도배, 멋진 집을 선사합니다. 밤새 일해도 피곤하지 않아. 고객의 미소가 우리의 힘이야. 최고 품질 약속 드립니다. 즐겁게 일하는 진도배예요. 거실부터 방까지 완벽히 진도배의 손길을 느껴보세요. 고장이 나도 연락만 주세요. 진도배는 항상 당신 곁에. 지는 도배, 진짜 도배, 새로운 세상을 당신에게. 지는 도배, 진짜 도배, 멋진 집을 선사합니다. 지는 도배, 진짜 도배, 지는 도배, 진짜 도배, 새로운 세상을 당신에게. 지는 도배, 진짜 도배, 멋진 집을 선사합니다. 지는 진짜 도배, 멋진 집을 선사합니다. 찐도배는 유명해 진심으로, 오래된 벽도 새로운 모습으로. 우리 팀은 최강의 도배 노동자, 당신의 집을 바꾸는 기막힌 마법사. 하얀 벽지부터 화려한 패턴까지 원하는 디자인 모두 가능합니다. 에서부터 꾸며드릴 마음의 벽지, 찐도배 함께라면 꿈이 현실로. 지는 도배, 진짜 도배, 새로운 세상을 당신에게. 지는 도배, 진짜 도배, 멋진 집을 선사합니다. 밤새 일해도 피곤하지 않아. 고객의 미소가 우리의 힘이야. 최고 품질 약속 드립니다. 즐겁게 일하는 진도배예요. 거실부터 방까지 완벽히 진도배의 손길을 느껴보세요. 고장이 나도 연락만 주세요. 진도배는 항상 당신 곁에. 지는 도배, 진짜 도배, 새로운 세상을 당신에게. 지는 도배, 진짜 도배, 멋진 집을 선사합니다. 지는 도배, 진짜 도배, 지는 도배, 진짜 도배, 새로운 세상을 당신에게. 지는 도배, 진짜 도배, 멋진 집을 선사합니다. 지는 도배, 진짜
네, 도배 완료하였습니다. 네, 총 이틀 작업으로 어, 이번 용문동에 이제 첫 입주하는 아파트 삼십 이제 이 평대 이제 이 정도 전체 도배 이제 현장이었습니다. 일 일차 전체 기존 벽지 제거한 후에 이 일차 금일 정배, 네, 전체적으로 천장하고 벽 도배 완료한 부분인데요. 네, 복도 부분 총 방 세 개의 이제 거실 형태입니다. 본 세대는 팬트리가 두 개의 곳이 있는데 팬트리는 제외를 하고 고객님과 시공과 협의한 후에 이제 작업을 해드렸고요. 지금 현관 앞방 작은 방은 이제 벽만 연두색으로 시공을 했고요. 나머지 방들은 다 이제 화이트 계열로 어, 작업을 완료했습니다. 천장은 보통 화이트로 네, 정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방 하나 완료했고, 이제 중간 방, 네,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 벽은 다 이제 화이트 계열로 네, 시공이 이제 완료됐습니다. 요번에 이제 케이에스 벽지에서 이제 회벽 스타일로 이렇게 보시면 네, 포인트가 새로 나왔는데 무늬가 이제 괜찮습니다. 네, 시공성 마감도 잘 나오고요. 이렇게 현장에서 둘러보셔도 뭐 예쁩니다. 작은 방 부분, 본 세대 같은 경우는 천장 에어컨이 총 이제 다섯 대 있는데 전체 이제 탈거하고 이제 작업을 했고, 거실 부분 같은 경우는 이제 실링팬도 예, 부착이 되어 있었던 부분 탈거를 하고 네, 작업을 했고, 에어컨 이제 커버는 저희 이제 전문 탈거 팀에서 또 도움을 주시고 계셔가지고 금일은 저희가 정배까지 완료를 하고, 탈거는 에어컨 커버 장착은 이제 다음날 내일 들어와서 이제 마감까지 완료가 됩니다. 이렇게 주방 부분, 이제 큰 방, 네, 큰 방도 뭐 도배 깔끔하게 잘 됐고, 첫 입주 아파트 이제 신축 도배가 되어 있었던 부분인데 고객님께서 의뢰해 주신 부분 자체가 어, 기존 도배 상태의 마감성이 너무 형편이 없었기 때문에 네, 제가 현장 일 차 사전답사 와서 살펴보았는데도 어, 상태가 너무 안 좋았습니다. 신축 아파트 첫 입주하는 세대 최근에 현장을 몇 번 봤었는데요. 그 중에서도 이제 본 세대가 어, 도배 마감이 제일 안 좋았었던 네, 그런 현장이 어, 되겠고요. 어, 그런 부분 때문에 작업 의뢰를 주셨기 때문에 저희 금일 찐도배 팀에서 좀 더 신경을 많이 써서 네, 마감까지 완료를 잘 했습니다. 이렇게 지금 다음 주, 다다음 주까지 저희가 시공 일정이 쭉 이제 또 연결이 되고 있는데요.
저희 대전 전지역 같은 경우는 도배 시공이 가능하고, 네, 세종까지도 작업을 다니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고, 네, 상담 전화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